부산역과 단 오 분 거리이자 다양한 원도심의 관광지와 인접한 초량 전통시장. 고급 어묵의 발상지답게 오랜 역사와 좋은 품질을 자랑하는 어묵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지난주에 이어서 초량 전통시장에서 두 번째 이야기 문을 활짝 열어봤습니다.
어. 두 번째. 오!
오.
지난주에는 사실 우리가 어, 먹거리 위주로 좀 풀어봤어요. 뭐 명란과 어묵 이런 걸 풀어봤는데 사실 그거 말고도 볼거리 너무 많거든.
음. 그러니까요. 여기 보면 가게가 빈 가게가 별로 없어요.
어. 그러니까 말이에요.
어. 뭐 먹을 거, 잡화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또 둘러보려면 또 서둘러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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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계도 없어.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잠깐만.
빨리 가야 돼.
이거 무슨 소리야?
뭔 소리고?
이때 시장에 울려 퍼진 소리의 정체는 바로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도입된 초량 티비입니다. 상인 교육부터 시장 분위기를 살려줄 버스킹까지 전광판을 활용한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아유, 시장에 어 전광판이 있네.
어, 저 소리. 어. 아니, 우리만 보는 게 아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보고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보고 계셨어.
보고 계셨어.
예, 저것이 지금 초량 티비라고 소비자들한테 판매하는 그 서비스 내용이라든가 그 교양 프로그램 이런 것을 그 많이 방송을 해주죠.
어. 어. 이야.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이 제일 기대하는 프로그램은 뭐예요?
아, 이 버스킹이라고.
어.
예.
오.
지금 몇 시예요? 그러면 보통 언제
아우.
여기 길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계획이 돼 있어요? 어.
아, 그건 잘, 잘 모르겠고요.
어허.
상인의 사무실로 가면 아마 정확한 답을 드릴 겁니다.
예.
온라인 방송국이 있다는 상인의 사무실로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우와, 한창 초량티비 방송이 진행되고 있는 이곳. 엄마야, 우리도 방송국인데 이 초량티비도 구경 좀 시켜주이소.
밑에서 막 방송을 보다가 올라왔거든요.
네.
야, 안에 지금 잠깐만 이런 방송이 나가는 거예요? 아, 나 아, 이렇게 하면 나가는 거예요?
예.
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뭐 교육이나 이런 거를 대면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초량티비 유튜브 스트리밍 방송을 활용해서 비대면 교육이나 영상 교육을 진행을 하고 또 live commerce 같은 공연도 온라인 콘서트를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죠. 판매 촉진 행사도 여기서 자발적으로 하면서 그 시장 활성화를 여기서 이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거죠.
그걸 버스킹 노래하고 공연하는 건 내가 진짜 왔단데. 아, 진짜 제가 진짜 잘하거든요.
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은 제가 요거 한번 해봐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량 전통시장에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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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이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보세요.
어, 아까 그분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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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안녕.
어, 신기하다, 신기하다. 근데 진짜 교육 프로그램 말고도 이렇게 볼거리들 진짜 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다, 맞죠?
예, 그렇죠.
응.
왜냐하면 가게마다 홍보 영상도 찍어서 이렇게 방송해 준다고 계획 잡고 있거든요.
음. 음.
저 화면을 보면서 많이 그 눈여기도 하면서 그렇게 장사를 하니까 좋습니다.
음. 아니 근데 얼마 전에 또 저기 추석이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니라면 거짓말이고
재미 좀 보셨겠어요? 사장님은 여기 초량 전통시장에 들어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십오 년 된 것 같습니다.
아주 여기 토박이는 아니신가 보다. 그렇죠? 말투도 그렇고.
예, 그렇죠. 예, 저는 충북 영동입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정육은 뭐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그 손위에 형님들이 이제 이런 계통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가게는 제가 직접 그 작업을 해서 보다시피 안에 진해를 멋지게 해놨습니다.
응. 음.
그리고 또 이 한우 고기를 먹으면 여성분들한테 피부가 좋다고 합니다.
음.
지금도 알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여러 국민들이 다 힘들어하시잖아요, 그죠?
음. 음, 음,
빨리 이 코로나가 멀리 도망가서 온 국민들이 환하게 웃는 모습, 또 만나서 즐겁게 대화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타지살이가 녹록지 않았던 임용호 사장님. 지금의 사장님을 있게 해준 건 양질의 고기를 선보이겠다는 신념 하나. 여 고기 좋으니까요. 많이들 어이서이.
여러분들은 지금 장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편리한 현대화 시설로 재정비한 초량 전통시장. 그중 특히 눈길을 끄는 서비스 하나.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한 시, 두 시, 다섯 시 삼 회에 걸쳐 무거운 장바구니를 집까지 배송해준다고 합니다. 우리 어머니들 참고하세요.
아, 근데 요즘 시장의 진짜 기본은 첫 번째 아케이드, 두 번째 아, 바람 너무 쾌적하지 않아요?
응. 응, 응. 그렇지. 시원한 거. 어. 그리고 이 주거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응. 음. 사람이 많으니까 물건이 좋아요.
맞아. 그렇지. 계속 이게 판매가 되니까.
어, 회전이 빠르니까 좀 젊은 분들도 시장을 많이 오시네.
어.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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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안녕하세요. 반찬 쇼핑 오셨어요?
네.
아유, 젊으신데 어떻게 시장에.
아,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어, 맞아요. 근데 진짜 혼자 살면 반찬 이렇게 조금씩 파는 거 너무 좋잖아요.
예.
맞죠?
맞아, 맞아.
네.
어, 오늘 뭐 사가세요? 응, 응, 응.
잡채랑 쌈이랑 나물 이렇게 세 가지 좀 사.
오.
여기 자주 오세요?
아, 자주 옵니다. 잡채가 진짜 맛있어요.
어. 엄마 잡채, 여기 잡채. 하나, 둘, 셋.
여기 잡채. <laughs>
엄마, 엄마 거보다 맛있다는 잡채. 제가 좀 먹어볼 수 있을까요?
바로 잡채를 돌돌돌 말아주시는 어머니. 이야, 지원씨, 그 맛이 어때요?
아니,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렌즈에 데우질 않아서 차워요. 근데 맛있다니까? 정말 간이 대박이다. 와, 이거 이 잡채만 먹으러 오겠다. 간이 대박이다 진짜로.
신지원의 선택. 엄마 잡채, 사장님 잡채.
와, 엄마 미안해요. 사장님 잡채. 와, 진짜 맛있어.
그러면 저 이쯤에서 십 년차 주부가 우리 또 사장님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이 많은 반찬을 할 수 있는 요령 하나만 좀 알려주시면.
음.
아니요.
그냥 일반 간장을 쓰고 그리고 이렇게 나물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소금으로 간 맞추면은 쓴맛이 나요.
응.
그래서 우리 그거 멸치 액젓 있잖아요.
네, 네.
그 맑은 거.
응, 응.
그게 우리 옛날 조선간장이라 하는 거하고 비슷해요. 그게 미역이 해초인데 멸치 액젓도 바다에서 난 거잖아요.
응. 바닷가니까. 응, 응.
그게 같이 맞는 거라서.
여기서 뭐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여기 일했던 거랑 치면 한 이십사, 오 년 정도 됐어요. 음식을 만들어 주러 왔다가 한 사 년 일하다가 그 주인이 안 하는 바람에 내가 인수 맡아가지고 했어요.
응, 응, 응. 아, 선뜻 인수하기에는 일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뭐 어떤 마음으로 인수를 하게 되신 거예요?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한 거고, 그리고 음식 만드는 걸 좀 좋아하는 편도 있고.
아.
그러면 어머니한테 딱 한 한 달 쉬세요 하면 뭐 하고 싶으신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지금은 해외는 못 가니까 동해안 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봉선아, 그동안에 산다고 정말 고생 많았다. 그 앞으로는 어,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저 내 시간도 좀 가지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오랜 세월 초량 전통시장을 지켜오며 마음 편히 여행 한번 다녀오지 못했다는 김봉선 사장님. 이제 사장님은 딸에게 가업을 물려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새롭게 시작될 사장님의 제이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좋은 품질의 물건과 함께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초량 전통시장 상인들. 그런 상인들의 넉넉한 인심을 배로 느껴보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오늘의 마지막 코너.
덤더러덤덤덤 덤 덤더러덤덤덤 덤.
엔! 아!
자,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바로 이 화면, 지금 이 화면입니다. 이 화면을 찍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덤앤덤 매장에 가지고 오셔서 나 방송 보고 왔어요 라고 하면 덤을 챙겨드리는 그런 순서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또 어떠한 가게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또 너무 궁금하잖아요.
맞습니다.
힘차게 또 떠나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출발!
시장에서 가장 신선한 물건을 찾아다니며 엄선했다는 오늘의 상점. 신선한 과일과 채소는 여 다 있다. 오늘의 덤은 인기짱 제철 과일인데요.
다음!
엠.
덤.
아,
아, 오늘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잘 맞았어요.
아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그쵸?
음.
자, 오늘의 덤앤더머 싱싱함이 가득 깔려있는 채소와 또 과일 가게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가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희 가게는 어, 매일매일 신선한 제품을 농산물 시장에서 물건을 떼와서 이렇게 신선하게 팔고 있습니다.
저 엄궁 농산물 시장에 가면은 새벽 두 시부터 채소 경매를 시작해가지고 거기서 좋은 물건들 싸게 눈치장으로 해갖고 팍 가져오고 최대한 좋은 거, 싸고 좋은 가성비 좋은 걸 가지고 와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음. 두 분은 관계가 어떻게 되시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가만히 듣고 계시는 거예요?
부부입니다.
부부!
예.
네, 저희가 엄마가 오랫동안 이 일을 하셨거든요. 여기 초량시장에서.
응.
그래서 그걸 물려받아서 저희가 하고 있어서 엄마의 단골분들도 저희 같이 단골분이 되신 분들이 많았어요.
오케이.
응, 요즘 이제 가을이고 햇 과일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오잖아요.
응.
요즘 뭐 어떤 거 많이 나가요?
네. 지금은 사과가 지금 제일 맛있는 때거든요.
그쵸?
어.
사과가 되게 달달한 사과예요, 홍로가.
어, 어, 어.
사과가 비싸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많이 비싸지도 않아요, 지금.
음.
손님들이 사과 드셔보시고 다시 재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음. 음, 음.
자, 그래서 오늘의 가장 중요한 거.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을 찍으셔서 가지고 오시면 사장님한테 나 이거 방송 보고 왔어요 라고 하면 어떤 덤을 주시겠습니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과 되게 맛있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요 사과를 만 원 이상 사시면 사과를 여기 두, 두 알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와!
사과가 너무 예뻐요.
대박이야. 너무 너무.
와, 이거 사과 종류가 뭐예요?
홍로예요. 꿀 박힌 사과거든요.
아.
지금 딱 제철 요때 나왔다가 뒤로는 안 나오는 사과예요.
아니, 사과는 아무리 맛있다 맛있다 해도 먹어봐야 먹어봐야 어떤 맛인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와! 와!
안에를 딱 보면 꽉 차. 야, 안에 이거는 진짜 맛있게 생겼어. 음, 너무 달아. 이걸 준다고요?
네.
우와! 다들 그러시겠지만 덤이라고 뭐 대충 하시는 게 없어요.
만.
저희 물건 중에 아무, 모든 물건이라도 합쳐서 만 원 이상 사시면 두 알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초량 전통시장에 오시면 저희 물건 말고도 되게 다양한 물건들이 많으니까 자주 자주 저희 시장 이용해 주시고요. 저희 가게도 마찬가지로 늘 좋은 상품 알아서 갖다 놓을 테니까 편히 오셔서 그냥 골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 초량 전통시장에서 소개해드린 덤!
네.
더! 어! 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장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으라차차 장터 시즌 열세 번째 이야기.
Yes!
이번 주에는 부산에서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초량 전통시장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아하. 아니, 우리 근처에 이렇게 편리하고 이렇게 가깝게 찾아볼 수 있는 전통시장이 있다는 게 일단 행복했는데, 전통시장이 미래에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과 만나서 저렇게 스크린으로 live commerce도 하고 많은 분들이 앉아서 이렇게 시장을 느낄 수 있다는 거, 그런 걸 느꼈는데 정말 이런 게 너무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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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곳 초량 전통시장에 들려주시고 또 관광객 여러분들도 부산역에 내려서 바로 한번 들러주시면은 저희처럼 이렇게 만족스러운 시간 보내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허. 그렇지, 중요하다. 맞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저희가 어떤 시장에서 인사를 드리게 될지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부산의 맛과 멋을 오롯이 느껴본 초량 전통시장. 장보고의 장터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으라차차!